손흥민은 이날 오전 11시 한국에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토트넘 홋스퍼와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경기에서 한 골 2도움을 기록하며 뉴캐슬을 4-1로 이겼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전반 20분 동안 토트넘을 상대로 5골을 넣으며 무자비한 모습을 보인 팀 뉴캐슬을 상대로 이번 경기에서 복수에 완벽하게 성공했다. 많은 외신들도 손흥민을 이번 경기 최고의 MVP 선수로 꼽는 등 많은 찬사를 보냈다. 베트남 언론 BN 익스프레스 언급, 공격수 손흥민이 한 골 2도움을 기록하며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에서 뉴캐슬을 4-1로 이기는데 도움을 줬다. 히샬리송이 2골을 넣었지만 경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주장 손흥민이었다. 두 팀 모두 부상을 입었지만 뉴캐슬은 더욱 지쳐갔다. 선수 부족으로 에디 하우 뉴캐슬 감독은 5경기 연속 기존 선발 라인업을 쓸 수밖에 없었다. 전반 26분 손흥민은 익숙한 왼쪽 윙어로 복귀해 키어런 트리피어를 페인트와 크로스로 제치고 레프트백 데스티니 우도구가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을 터뜨렸다. 트리피어는 에버턴에 두 차례 패배한 뒤 토트넘 홈구장에서도 불안정한 플레이 스타일을 이어갔다. 전반 38분 뉴캐슬의 라이트백 트리피어가 손흥민에게 크로스를 내줬다. 한국 공격수 손흥민이 리찰리송의 슛을 근거리에서 쳐내며 두 번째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전반 84분에는 한국 스타 손흥민이 페널티 지역에서 골키퍼 마르틴 두브라브카에게 반칙을 당해 페널티킥을 얻어냈다. 이 글을 접한 베트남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다. 손흥민은 플레이를 매우 잘하지만 아쉽게도 아직 테크닉이 부족하다. 아직 경기를 보셨나요? 손흥민의 플레이는 꽝하이나 꽁푸엉보다 못한데 손흥민의 실력이 형편없다면 세상은 아마 평범한 실력일 것이다. 손흥민은 화려하지도 기술적이지도 않지만 매우 효과적이다. 토트넘 치킨은 시즌 초반에는 높게 날고 시즌 중반에는 낮게 날아가고 시즌이 끝나면 화분에 들어간다. 위대한 손흥민은 현장에서 진정한 징기스칸이었다. 손흥민 같은 아시아 선수가 아직도 이렇게 잘 뛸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손흥민은 축구 수준에 따른 신체적 차이와 요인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입증했어요. 앞으로는 대륙 간 자격의 차이가 크지 않을 것이다. 마침표. 이번 경기 뉴캐슬은 부진했고 토트넘은 토트넘을 만나면서 폭발했고 팀은 승리를 노리고 있다. 손흥민의 인상적인 활약에 대해서는 시즌 최종 순위에도 불구하고 흥미롭고 주목할 만한 현상이다. 프리미어리그 최고다. 2023에서 2024 시즌은 에스턴 빌라와 에스턴 빌라, 우리는 토트넘이다. 손흥민의 업적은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 기록을 훨씬 뛰어넘는다.
손흥민은 득점과 어시스트에도 불구하고 테크닉이 부족한 선수라는 비판을 받았다. 그런데 베트남 선수들이 잘하는데 해외에 나가면 다 벤치나 관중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웃긴다. 멋진 손흥민은 아시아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라 불릴만하다. 전설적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축구 스타일을 배우고 그를 존경하는 모든 선수들이 밝게 빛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다. 네덜란드 음바페 손흥민 벨링엄. 손흥민 좋은 체격, 뛰어난 기술, 좋은 득점력, 스피드 슈퍼카답게 잘 달리지만 그 외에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 밤 손흥민이 공을 차는 방식은 너무나 품격 있고 그야말로 최고 수준이었다. 공격수 손흥민이 한 골 2도움을 기록했다. 나는 손흥민의 팬은 아니지만 아시아인이기 때문에 레알이나 바이에른, 맨체스터 시티처럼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할 수 있는 팀에 합류했으면 좋겠다. 어시스트하고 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 축하드립니다. 손흥민의 슈팅 속도가 너무 빨라서 확실히 보려면 속도를 줄여야 했다. 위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베트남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 해외 반응을 전해드렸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한 골 2도움을 기록하는 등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가 4-1로 승리하며 손흥민의 공격력과 영향력을 입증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상대 네트를 상대로 5골을 넣으며 강력한 활약을 펼쳤고 이번 경기에서도 기량을 발휘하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해당 기사에는 손흥민의 능력과 경기력은 인정하면서도 그의 테크닉 등 여러 측면을 거론한 베트남 언론과 네티즌들의 반응도 담겼다. 손흥민의 활약과 활약은 여러 각도에서 칭찬을 받았지만 기술적인 측면이나 개선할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 듯했다. 한마디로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과 활약이 주목을 받으며 토트넘 홋스퍼 팀의 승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다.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손흥민의 축구 실력과 잠재력은 높이 평가된다.